세상의 모든 낚시는 나에게 맡겨라. 오늘은 갯바위에서 낚시 동호인들과의 한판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낚시인들을 위한 대회 현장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히트!
아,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해는 찾아볼 수 없고요. 네, 뱃소리는 벌써 들려옵니다. 오늘은 어떤 낚시인가요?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어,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있나요? 어디 계시죠?
여기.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성낚시 나가영 프로입니다.
프로님, 그럼 오늘은 어떤 낚시를 하는 건가요?
계절에 맞게끔 자, 바다의 왕자 감성돔입니다.
어, 트롯의 왕자는 저 임찬이고요. 오늘은 바다의 왕자 감성돔을 잡으러 가는데 저번에 제가 한번 감성돔 낚시를 실패한 기억이 있어서요.
어?
오늘 아, 그래요?
많이 실패하세요. 전문 낚시 저도 많이 실패하는 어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만큼 잡기 어려워서 바다의 왕자죠.
오늘 낚시는 제가 내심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또 든든한 스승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오늘 낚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감성돔 잡으러 출발!
출발!
그렇게 해도 뜨기 전 이른 시간이지만 분주하게 낚시 장비를 챙겨 먼 바다로 향해 봅니다.
프로님, 그 오늘 저희 둘이서 낚시하는 건가요?
자, 조금 소규모의 대회가 있어요. 낚시 대회.
낚시 대회요?
네. 자, 무태에서도 대회가 있지만 여기도 낚시 대회가 있어요.
아, 낚시 대회를 또 우리 프로님하고 하니까 오늘 내심 좋은 성적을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모르죠. <laughs> 자, 바다는 내어준 만큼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일단 재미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프로님들도 대상어종을 정하고 낚시를 하면 다 잡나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다잖아요. 저희가 마주하는 거는 자연이에요. 자연이기 때문에 내어주는 만큼.
어. 하, 자연과 저는 항상 이기려고, 바다와 이기려고 욕심을 내다 보니까 항상
아, 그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욕심내면 안 돼.
어, 오, 도착했다!
트롯 낚시꾼이 낚시 정신교육을 받는 사이 어느새 낚시대회가 펼쳐지고 있는 갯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아니, 낚시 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또 제가 오늘 든든한 지원군 프로님과 같이 지금 왔는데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사람도 안 보이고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대회 중인 거 맞죠?
예. 열심히 대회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 지금 진행 중이에요?
예, 저 옆에 있는 친구들 보이죠? 저 친구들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잡으셨어요?
아,
같은 선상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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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무튼 오늘 낚시 대회 저희도 즐겁게 참가의 의미를 두면서 열심히 안전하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이,
왜요, 프로님? 저희 일 등 할 수 있잖아요.
어느덧 아침 해가 예쁘게 떠오르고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해보는데요. 낚시 동호인들의 대회인 만큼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집중, 집중해서 감성돔 낚시에 전념해봅니다.
감성돔이네요.
감피다!
따서 올립니다.
오, 올라왔다. 우와.
이게 아까 제가 했죠. 바다의 왕자 감성돔.
와. 프로님께서 <laughs> 감성돔을 올리자마자 지금 주위에 난리가 났습니다.
뭐고? 오자마자 잡았나?
프로님, 저도 이제 채비는 완성이 됐고요.
음, 음.
이제 저도 잡고 싶습니다.
오.
네.
감성돔은 바닥에 있어요? 아니면 떠 있어요? 바닥에 있죠. 바닥에 있기 때문에 천천히 조류를 따라오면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가상의 포인트, 그 포인트에서 입질이 들어와요.
가상의 포인트가 <laughs> 프로님, 프로님, 그 가상의 포인트는 프로님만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낚시 해봐요. 빨리 따라와요. 다 빨리 따라와요. 따라와요.
그렇게 스승님만 믿고 가상의 포인트로 향해보는 트롯 낚시꾼. 아, 과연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까요?
왔다.
어, 임찬 히트! 터가 좋아서일까요? 낚싯대를 던지자마자 묵직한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좋은 거예요.
쏨뱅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볼락. 볼락은 감성돔하고 안 바꿔요. 낚시인들이 좋아하는 어종, 볼락.
전 바꾸고 싶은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낚싯대가 안 부러져서 천만 다행인데요. 예, 첫수 볼락. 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이 허락해준 남자 임찬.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트롯 낚시꾼이 볼락과 씨름을 펼치는 사이 낚시 동호인들은 던졌다 하면 월척을 낚기 바쁜데요. 함께하는 재미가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히트! 히트! 왔다! <laughs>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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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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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추가 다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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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노래미. 네, 제가 놀래미 잡아서 그런지 옆에서 프로님은 쳐다도 안 보시고, 예. <laughs> 감성돔이었어야 됐는데 놀래미여서 우리 프로님은 이렇게 눈치를 주고 계시네요. 예.
어, 많이 혼나겠네 오늘.
스파르타식 교육에도 불구하고 결국 감성돔은 잡지 못했지만 짜릿한 손맛은 제대로 느껴보며 다시 육지로 향해봅니다. 각 갯바위에서 펼쳐진 동호인들의 낚시 대회답게 각자 잡은 생선의 크기를 비교해보며 일 등을 가린다고 하는데요.
와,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오늘 사실 이 바다에 나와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날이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예. 아, 예. 많이 어려운 상태에서도 음, 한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걷어 올린 것만 해도 큰 성과라고 봅니다.
역시 말씀하시는데 눈빛이 살아계십니다. 예, 여유가 있으시고요. 난 잡았다. 오늘 일 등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예, 앞으로도 행복한 낚시, 안전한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낚시 대회를 또 프로님 덕분에 인생 첫 낚시 대회를 마쳤습니다. 프로님께 낚시란 어떤 의미일지,
아까 동반자랬죠. 저는 저의 인생이에요.
그 인생에 혹시 임찬 탑승해도 괜찮습니까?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아, 그만!
<laughs> 오늘은 비록 실패했지만 다음 도전은 멋지게 성공해서 프로님께 자랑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기대해 주세요!
그럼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함께해서 더욱 즐거웠던 낚시 동호인들의 짜릿한 한판 승부. 대상어와 더불어 행복을 낚는 기분까지 느껴볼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낚시가 찾아올지 많이 기대해주세요.